안녕하세요. 시우의 비오는 하루의 시우입니다. 오늘은 아빠랑 마라도를 낚시하러 갈 거예요. 정말 재밌겠죠? 그럼 고고! 안녕하세요. 시우의 비 어, 오는 하루의 시우입니다. 오늘은 제주도를 갈 건데요. 지금 막 배가 출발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움직이는 거 보셨죠? 지금은 밤이거든요. 그럼 저기 숙소에서 자고 올 테니 내일 아침에 만나요. 안녕하세요. 시우의 비오는 하루의 시우입니다. 오늘은 낚시를 해보려 했는데요. 저번 탄, 저번 탄처럼 오늘도 낚시를 해볼 건데요. 저번보다는 좀 달라요. 저번에는 캠핑장 이런 곳에서 했었죠. 오늘은 제주도 안에 있는 섬 마라도에 와봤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여기가 바다거든요. 낚시를 해볼 건데요. 일단 구명조끼는 필수. 그럼 바로 낚시를 시작해 볼게요. 자, 이제 미끼를 끼울 건데요. 항상 바늘을 만질 때는 보호자와 함께 하세요. 일단 이건 여기다 놓고 새우, 좋은 거, 물고기 좋은 거를 자, 잡으려면 새우를 대부분 그냥, 그냥 껴요. 근데 물고기 큰 거 잘 잡으려면 제가 알려드릴 게 있어요. 먼저 큰 거 잡고 싶으면은 이 얼굴 쪽 있죠? 얼굴 쪽에 비닐이 있거든요. 그 비닐을 빼면은 이런 모습이 나와요. 그리고 꼬리도 빼주면 이렇게 돼요. 이걸 이제 끼워볼게요.
잠깐 컷! 자, 친구들, 이번에 뭐 낚싯대 던지는 방법 알려줄 건데요. 여기 이렇게 딱 미끼 껴있는 여기 낚싯줄 끝에 이만하게 딱 요 정도 되는 길이로 드랙을 잡아주고요. 다 됐으면은 요거 있죠? 요 드랙. 요거를 딱 여, 열어요. 그 다음에 여기 낚싯대 줄 보이죠? 여기. 한 다음에 여기 딱 잡아요. 낚싯대까지. 던지면, 그래서 여기서 해서 던지면 되는데 뒤에 사람이 있는지 딱 보, 봐야 돼요. 근데 던질 때 요쪽, 요쪽 손, 요 낚싯대 잡는 손은 놓지 말고 요쪽 손만 놓, 놓으면 돼요. 던질 때. 낚싯대 안 걸리게 조심해요. 자, 이제 밑밥을 뿌려볼 거예요. 거기 낚싯대가 있죠? 저기, 저기 던졌는데요. 밑밥 잘 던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대부분이면 여기 이런 통에 물이, 물을 넣어서 이런 주걱으로 그 물을 찍어줘요. 그 다음에 밑밥을 끝에 쪽에서부터 올려서 던지는 건데요. 이렇게 던지기 전에 이런 벽에 싹싹 긁어주면 이렇게 바르게 뭉쳐져요. 이거를 저기 딱 맞춰도 되는데 주변에 뿌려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점점 여기 요 찌가 안쪽으로 들어와서요. 이렇게 다 던졌으면 밑밥 던지기 끝! 이제 낚시를 해볼게요. 자, 이제 낚시를 해볼 건데요. 저기 찌 보이시죠? 미끼를 한 번 더 뿌려줄게 건데요. 여기서 주의사항. 어, 물고기 잡는다고 미끼를 너무 많이 뿌리면은 물고기가 배, 배가 불러서 새우, 지렁이 등등을 못 먹어요. 그래서 미끼는 항상 두 번만큼을 주는 게 적당합니다. 아까 제가 미끼 잘 던지는 방법 알려줬죠? 그렇게 똑같이 하면 돼요.
자, 이렇게 미끼를 던졌으면 이제 다시 낚싯대를 들 거예요. 이제 기다릴 건데요. 물고기가 어떻게 물었는지 알, 아는 거는 저기 주황색 찌가 지금 들어갈랑 말랑 하고 있죠. 이게 쑥 들어가면은 이렇게 올리는 건데요. 그, 아, 아직 하기 전에는 여기, 요거를 딱 이렇게 열, 열면은 이게 안 움직여요. 안 움직이는 상태가 정상이고요. 쪽에 딱 내려갈 때 이걸 돌릴 때는 이걸 풀어주고 돌리면 돼요. 안녕하세요. 시우의 비오는 하루의 시우였습니다. 마라도 가본 친구들 있나요? 전 지금까지 마라도를 가봤었는데요. 벵에돔도 잡고 자리돔도 잡고 엄청 많이 잡아봤어요. 친구들도 마라도 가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